이거 아직 끄지 마세요. 끝난 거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리즈홈즈 효도효플래너 이효섭 과장입니다. 오늘은 신축 빌라 현장에 오픈을 해서 영상을 촬영하러 나왔습니다. 두 개 동을 오픈을 했는데 한 개 동은 독채로 전체를 사용할 수 있고요. 한 개 동은 이제 한 층에 1호 라인, 2호 라인 이렇게 두 세대가 있는 빌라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에 소개시켜 드릴 집은 독채 중에서도 여러분들께서 가장 선호도가 높은 복층 세대를 촬영하러 나왔습니다. 자세한 면적이라든가 매물 정보 같은 경우는 설명란에 작성을 해 드릴 테니까 설명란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아직 준공 전이다 보니까 자세한 금액 노출은 조금 어렵습니다. 금액 노출 같은 경우는 상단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연락 주신다면 자세하게 금액과 실입주금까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주차 같은 경우는 지상주차와 필로티 주차를 같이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전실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실로 가시죠. 네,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왔습니다. 보통 이 현관은 보여주지 않잖아요. 근데 오늘은 현관을 보여드리는 이유가 해당 현장은 독채예요. 그러다 보니까 옆 라인이 없어요. 옆 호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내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니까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추가적으로 장이나 팬트리장 같은 거 꾸미셔가지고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쪽에도 환기창이 있어요. 이거는 우리 집 환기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공간도 꽤 여유로워서 자전거라든가 뭐 유모차 같은 거 편안하게 보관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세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막 오픈해서 그런지 전실에 지금 아직은 불이 안 들어오고 있어요. 불 들어오면 훨씬 더 예쁠 것 같은데 아무래도 복층이라 그런지 일단 층고도 굉장히 높고요. 키 큰 장은 3칸 설치되어 있습니다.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까지 꼼꼼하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네, 전실을 지나 들어왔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현장에는 거실과 주방, 그리고 방 3개, 욕실 2개가 있는 현장입니다. 굉장히 평범한 현장이죠. 근데 장점은 복층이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일단 거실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DP가 하나도 안 되어 있어서 조금 썰렁한 분위기가 나는데 깔끔합니다. 소재 같은 경우는 바닥은 강마루고 벽면은 전부 실크벽지입니다. 실크벽지를 약간 하늘색을 연출을 해가지고 하늘에서 하늘섬에 있는 느낌이 날 수도 있겠네요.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자, 우물형 천장으로 층고를 한층 더 높게 설치를 했고요. 창호는 LG 하우시스 이중창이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 창호 문을 열면은 외관에다가 에어컨 실외기 보관할 수 있어가지고 공간 활용도가 높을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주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 옆에 욕실이 있는데 주방부터 볼게요. 자, 제가 지금 서 있는 자리가 이제 다이닝 룸이 돼요. 지금은 식탁이 아무리 설치가 안 돼 있다 보니까 헷갈리실 수 있는데, 자, 식탁 등 설치되어 있고요. 자, 이쪽에는 이제 냉장고 놓는 자리가 됩니다. 근데 선착순 6분까지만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를 기본 옵션 사항으로 제공해 드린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디귿자 구조의 아일랜드 조리대 겸 식탁이 배치되어 있고요. 기침을 하시면 어떡해요. 자, 디귿자로 아일랜드 식탁 겸 조리대가 배치되어 있고요. 자, 왼쪽에는 싱크볼 나 있습니다. 그리고 2구 인덕션과 1구 하이라이트, 그리고 후드까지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도 이 정도면 괜찮고 하부장도 이 정도면 넉넉한 것 같아요. 집은 꾸미기 나름인 것 같습니다. 바로 우측에 다용도실이 있는데 다용도실이 굉장히 넓어요. 자, 다용도실 굉장히 넓죠. 아주 큰, 긴, 와이드한 채광창까지 있고 환기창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지금 제 뒤쪽으로 세탁기와 건조기를 놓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우측에 지금 대형 창호가 있는데 이쪽은 이제 방이에요. 자녀분이 계시다면 자녀분 방이 되겠죠. 근데 복층 세대다 보니까 이쪽은 계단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나중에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고, 자, 여기까지 끝까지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쪽도 마찬가지로 추가 팬트리 같은 거 설치하시면은 짐 같은 거 수납하시기 좋을 것 같잖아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선착순 6분까지만 시스템장 기본 옵션 사항입니다. 빨리 들어오세요. 자, 다 둘러보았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거실과 주방 살펴보았고 이제 공용 욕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사실 공용 욕실 들어오자마자 느낀 점이 뭐냐면은 쓸데없이 넓어요. 그죠? 굉장히 넓죠? 뭐 이렇게 넓게 했지? 일단 기본적으로 세면대와 변기, 거울용 수납함 있고 이 정도 공간에서 보통 샤워하거든요. 그죠? 빌라면은. 근데 우측에 부스가 마련이 되어 있어요. 부스도 엄청 넓어요. 닫고 부스로 사용하시면 되고, 여기 해바라기 수전 설치되어 있고 환기창까지 나 있고, 공용욕실 이렇게 넓으면은 보통 부부욕실이 조금 좁기 마련인데 한번 이제 마스터룸과 부부욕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안방 공간으로 왔습니다. 안방 공간도 물론 다 소재는 동일한데, 자, 여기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와이드하게 환기창까지 나와 있습니다. 가구 배치 같은 경우는 여기다가 침대 놓으시고 이쪽에 화장대 놓으시면 되는데, 추가적으로 장을 좀 꾸미시고 싶다, 붙박이장 하시고 싶다 하시면은 침대를 왼쪽으로 붙이시고 오른쪽에 이 라인으로 붙박이장 설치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부부 욕실 보도록 할게요.
넓진 않아요. 좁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좁아요. 부부 욕실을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계시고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중요하게 생각 안 하시는 분들께서는 해당 현장은 거의 100점 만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있을 건 다 있습니다. 변기, 세면대, 샤워기, 그리고 거울형 수납함, 제일 중요한 환기창, 높은 층고 다 마련이 되어 있어요. 조금 좁긴 하네. 네. 자, 이제 자녀분이 계시다면은 자녀분이 사용하게 될 방 한번 살펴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방으로 왔습니다. 두 번째 방도 이쪽에 채광이 잘 들어와요. 채광이 잘 들어오고 환기창 겸 채광창 나와져 있고 특별하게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지 않지만 대신 장점이 층고가 굉장히 높아요. 더위를 많이 타시는 분들께서는 시스템 에어컨 대신 벽걸이 에어컨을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사이즈는 괜찮게 잘 빠졌어요. 가구 배치하시기 수월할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은 괜찮아요. 자녀분들이 쓰시기. 사실 어머님이 쓰시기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 정도 공간이면. <clears throat> 자, 마지막 세 번째 방으로 왔습니다. 세 번째 방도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진 않고, 이 방은 무엇이냐? 지금 복층 세대다 보니까 올라가는 계단이 있어갖고 공간이 조금 좁게 나오는데, 복층 세대가 아니라면은 이 계단은 없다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시면은 사이즈도 괜찮게 잘 나오죠. 위에 복층이 또 있다 보니까 이쪽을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문을 열고 나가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다용도실이 나와요. 바로 세탁기 건조기가 있기 때문에 이쪽에다 드레스룸으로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죠. 물론 복층 경우에만, 아니셔도 되고요. 여러분들 선택하시기 나름입니다. 이제 복층 올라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직 완전히 오픈한 게 아니다 보니까 불빛이 조금 약해요. 약간 어둡게 나올 수 있으니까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굉장히 넓습니다.
근데 계단이 좀 아슬아슬하네요.
뭐가 아슬아슬해요? 좁다는 건가?
네.
아유, 그럼 여기 계단 넓게 빼면 더 좁아져요. 차라리 계단 좀 폭 좁게 하고 방 넓게 쓰는 게 나아요. 와, 근데 진짜 넓다. 복층 빌라 이렇게 넓어?
아직 안 찍어.
그래? <laughs> 네, 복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지금 불이 다 안 들어온 것 같은데?
다 들어온 거예요?
다 들어온 거예요? 네. 아무튼 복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양심 선언하겠습니다. 자, 여태까지 복층 올라와서 층고가 낮고 좀 좁은데도 넓다라고 표현한 적도 있고 항상 넓다 넓다라고 한 적이 있는데 양심 선언합니다. 선서합니다. 여태까지 봐왔던 복층 빌라 중에 가장 넓습니다. 가장 층고 높고 가장 넓다 보시면 돼요. 물론 옆으로 갈수록 이렇게 지붕 모양이다 보니까 당연히 좁겠죠. 이쪽에다가는 이제 장 같은 거 꾸리셔갖고 짐 같은 거 보관하시면 될 것 같고, 한 이 정도 공간까지는 충분히 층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엄청 넓어요. 자, 이쪽에 문 슬라이딩 도어나 가벽 같은 거 설치하셔가지고 이쪽에 방으로, 추가적인 방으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 지금 이렇게 환기창이 나와져 있는데 환기창이 꽤 많이 나와져 있어요. 자, 이쪽에는 이제 인터넷이나 TV 연결할 수 있게 선도 있고 콘센트가 많이 있네요. 이쪽은 제가 볼 때 왠지 추가적으로 다른 게 공사가 될 것 같고, 뭐 어린이들의 놀이방 겸 어린이들의 롯데월드, 에버랜드, 어른들한텐 자연농원으로 꾸미실 수 있을 것 같은 넓은 복층이 나오고 있어요.
여기가 그러면 주택 1층에 거실, 주방을 다 합친 만한 면적이네요.
네. 그쵸? 네. 아니죠.
아니요?
그런가? 그러네. 그런 얘기 하지 마. 정확히 모르니까. 하지 마세요. 모르겠으니까. 잘라 편집하세요. 네. 마지막 하이라이트 공간인데 가장 큰 장점. 자, 복층은 테라스가 장점이잖아요. 근데 독채가 아닌 복층 같은 경우는 옆에 조그만 그 벽 사이로 옆집과 같이 이제 생활을 하는 건데, 해당 현장은 독채다 보니까 정말 우리 집, 우리 아들, 우리 가족들만의 공간인 테라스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라스 공간으로 나왔습니다. 넓이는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요즘 복층 빌라 손님들 보니까 뭐 텐트도 해놓고 아니면 어닝 같은 거 스카이 어닝도 해놓고 정말 꾸민식이 나름인데, 제가 함부로 발설하면 안 되겠는 게 저의 상상, 저의 발설보다 한 200% 더 잘 꾸미시고 사시더라고요. 그냥 저는 공간만 잘 보여드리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쪽에 강화 펜스, 정말 튼튼하게 생긴 펜스 설치되어 있고, 우리 집밖에 없어요. 옆에 다른 라인이 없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여기 수전까지 설치되어 있고, 자, 역시 오늘도 마찬가지로 바닥에 얼음이 생겼네요. 이 영하 날씨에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view 한번 보여주세요. 저를 기점으로. 경기도 광주 신현리, 능평리가 한눈에 다 보입니다. 정말 좋아요. 숲세권이라 그런지 공기도 너무 좋고요. view도 정말 좋습니다. 이 뒤쪽으로는 이제 빌라 단지들이 있기 때문에 view가 좀 별로일 수 있지만 이쪽에 좋을 것 같아요. 네, 이것으로 동림리에 위치한 신축 빌라 현장 모두 보여드렸습니다. 오늘은 복층을 보여드렸잖아요. 기준층 같은 경우도 저희가 사진을 찍어가지고 영상의 마지막에, 이거 아직 끄지 마세요. 끝난 거 아닙니다. 마지막에 사진으로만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추가 문의사항 있으시면 상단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연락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좀만 더 힐링하다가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